야, 이거 내 말이 맞았어 진짜로?
뭔데 뭔데 뭔데.
와, 링가드 일 점 이조 찍었네?
와, 일, 이 찍었네.
그봐, 내가 들고 있을걸. 아이씨, 내 말이 맞았잖아 결국에.
근데 형, 근데 형 그때 비피알 필요했잖아.
그러니까 그때 다른 선수 키미나 이런 거 정리할걸.
<laughs> 이미 지나간 버스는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.
아이씨. 봐봐 여러분들, 예, 이거 내가 나 내 말이 맞았어. 그냥 기다리면 이런 금카들은 가격 다시 오른다니까. 급할 필요가 없어.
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아.
아, 존나 짱난다 진짜. 그때 믹슈가 옆에서 대관량 잘 못해줘가지고 형 저거 팔아, 저거 어차피 형 안 쓰니까 지금 파는 게 이득이야, 저거 나중에 다시 가격 떨어져.
형님 혹시 비더블유씨 비에이라 하한에 주실 수 있나요?
못 줍니다 형님, 못 줘요.
비비라. 비라 하하네요.
예, 시세 차익 거래입니다. 못 줍니다.
하하.
예, 이제 난 내 매물 무조건 상한가에 팔아야 돼.
아, 그치.
시세 차익 거래 때문에. 예, 죄송합니다 형님. 무조건 상한가밖에 못 팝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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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한가로 좀 드릴 수가 없겠고.